예, 마가복음 4장을 같이 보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장 주제를 믿음을 사용하라 그렇게 정했어요. 믿음을 사용하라. 믿음만 갖고 있으면 안 되죠. 사용해야 되죠. 네 부류의 사람들. 첫째 소주제. 두 번째는 좋은 땅을 만들자. 세 번째, 겨자씨 비유의 비밀. 이 겨자씨 비유를 전통적으로는 이렇게 해석 안 하는데 사실은 다른 해석이 있습니다. 네 번째, 너희 믿음을 어디에 두었느냐. 이런 내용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장 제목 믿음을 사용하자. 첫 번째 소제목으로 네 부류의 사람들 정했어요. 이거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내용이죠. 마태복음에도 나오는데, 예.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씨를 뿌립니다. 그렇죠? 근데 길가에 뿌리신 씨앗이 있죠. 근데 새들이 먹어버렸죠. 그 다음에 돌밭에 뿌려진 씨가 있어요. 뿌리가 없으므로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고난이나 핍박이 일어나는데 즉시 실족하는 자들이다. 그랬어요. 가시나무들 사이에 뿌려진 것. 이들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속임수와 다른 것들에 대한 정욕이 들어와서 말씀을 숨막히게 하여 열매 맺지 못하게 되는 자들이다. 좋은 땅에 뿌려진 것들은 말씀을 듣고 잘 받아들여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내는 자들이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1차적으로 우선 씨 뿌리는 자가 나가서 뿌렸다. 누가 뿌리죠? 물론 하나님께서 씨를 뿌리시죠. 그리스도께서도 계속 씨를 뿌리셨어요. 유대 땅을 다니셔서 뿌렸고. 근데 오늘날에 누가 뿌립니까? 예. 씨는 말씀을 뿌리는 거라고 얘기했어요. 예. 교회에서는 목사님이 뿌리는 거겠죠. 근데 여기서는 예. 믿는 자가 그리스도인이 말씀을 받는 경우도 있고, 전혀 이제 불신자도 애를 향하여 뿌리는 경우도 있고, 그런 내용을 말하는 거잖아요. 어찌 보면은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말씀이 뿌려지는 거라고 보는 것이 여기서는 더 합당한 설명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길가에 있는 자들에게 말씀이 뿌려졌는데 새가 먹어버렸다. 그러니까 그들은 아직 말씀을 맛보지 못한 자들이죠. 뿌리가 내리지 못한 자들이에요. 물론 교회에 오는 사람들에게도 아직 믿음이 없는 사람도 있겠죠. 어찌 보면은 교회에 온 사람들에게 뿌려지는 말씀일 수도 있고 또는 거리에 나가서 뿌리는 말씀일 수도 있죠. 전도도 말씀을 뿌리는 거니까. 자, 네 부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자, 일단 우리는 씨를 뿌리는 게 중요하다. 지금은 씨를 누가 뿌리느냐? 예. 저와 여러분이 언제라도 씨를 뿌릴 수 있어요. 왜? 우리는 내 안에 말씀이 있으니까. 우리는 말씀을 갖고 계시잖아요. 즉, 우리는 내 손아귀에는 지금 뭐가 있다? 손 안에는 씨가 있어요. 구원의 씨앗, 말씀의 씨앗, 영생의 씨앗. 이거를 주머니에 놓고 다니면 안 돼요. 아, 집 안에 넣어도 안 되죠. 장로 안에 넣어놔도 안 돼요. 씨는 어디로 가야 돼요? 예, 땅으로 가야 돼요. 씨란 것은 보관하려고 한 게 아닙니다. 뿌리기 위해서. 어느 땅이든 일단 뿌려야 돼. 나고 안 나고는 두 번째 문제. 그렇죠? 저와 여러분, 뭐요? 말씀을 뿌리는 자입니다. 열심히 뿌려야 돼요. 기회가 될 때마다 뿌려야 돼요. 앞뒤 가릴 것 없이 뿌려야 돼요. 나고 안 나고는 하늘에 달렸어요. 우리는 뿌리는 의무와 책임과 또 그런 권한이 있죠. 늘 말씀을 준비하고 다니다가 언제라도 뿌릴 수 있을 때 즉각 뿌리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씨를 뿌리자. 뒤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네 부류의 사람들. 길가에 뿌려진 사람. 길가 같은 사람. 즉 마음이 밭이 딱딱한 사람들. 관심이 다른 데 있는 사람들. 뿌려졌는데 길가에 있는 것들. 그러니까 딱딱해. 그러니까 흙이 너무 안 좋아요. 새가 먹어버렸어. 두 번째, 돌밭에 뿌려졌어요. 우선은 씨가 나요. 근데 기쁨으로 받아요. 그러나 뿌리가 없어요. 말씀을 인하여 고난이나 핍박이 오면 즉시 실족한다. 이 사람은 구원을 못 받았다는 건가? 예. 구원까지 이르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아니, 말로는 예수 믿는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입으로 예수 믿는다, 영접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따라서 하세요. 예수님 나의 구세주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그러면 예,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는데 여러분, 그런 말을 <laughs> 속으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예. 이 말씀이 그 증거입니다. 실족한다는 얘기는 떨어져 나갔다는 뜻입니다. 잠시 뿌리가 있다가 고난과 핍박이 오면 실족한다.
그러니까 뭡니까? 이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야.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다음에 가시나무입니다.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이들은 자라긴 자랐습니다. 그러나 열매를 맺지 못해요. 참 안타깝죠. 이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냐? 예, 구원받았다고 말할 수 있겠죠. 떨어져 나간 건 아니니까. 다만 열매가 없다는 뜻이죠. 참 안타까운 거죠. 좋은 땅에 뿌려졌는데 좋은 땅, 마음밭이 아까 말씀드린 것 순수한 거죠. 오염되지 않은, 세상을 살아가지 않고 주님을 향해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말씀을 받아들여 30배, 60배, 100배를 맺었다. 근데 여기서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어떤 사람은 30배를 맺고 어떤 사람은 60배를 맺고 얼마나 100배를 맺는가? 뭐가 차이가 있는가? 그렇죠? 뭐 30배도 많은 거죠. 60배도 많고 100배도 많죠. 이삭은 그의 농사를 져서 100배 열매를 맺었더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말입니다. 12 제자 중에서도요, 조금씩 다릅니다. 쓰임새가. 그죠? 예수님께 가까이 갔던 사람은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도 속하나요? 그 다음 파트는 마태, 뭐 이 정도가 있잖아요. 도마 뭐 있나요? 예. 그러니까 12 제자 중에서도 동일하게 기간 동안 주님과 더불어 동고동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같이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가까이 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들의 마음밭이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좋았다는 뜻이죠. 그렇죠? 이들은, 이 세 제자는 100배의 열매를 낸 자들이라고 본다면 나머지는 60배, 30배라고 볼 수 있다. 자, 좋은 땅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무슨 차이죠? 마음밭의 차이예요. 좋은 땅, 더 좋은 땅, 또 더 좋은 땅. 좋은 땅이라도 그 씨가 자랄 때 잘 가꾸는, 같은 땅이라도 더 가꾸고 관심을 갖고 그러면은 100배 이상의 열매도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좋은 땅도 등급이 있다. 예. 그러기에 성경에서 30배, 60배, 100배 세 가지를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땅이라고 해서 만족하면 안 된다는 거죠. 같은 사도들도 중에서도 베드로, 요한 같은 사도가 있고 더 나아가서 또 사도 바울 같은 사람도 있잖아요. 사도 바울은 12사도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죠. 예. 각자가 자기 역량과 자기 정성과 마음에 따라서 열매가 달라진다. 여러분 어떨까요? 우리 <laughs> 열심히 해야 되겠죠? 자, 여기 나오네요. 좋은 땅을 만들어라. 그죠? 예. 28절을 보니까요. 하나님의 왕국은 마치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리는 것 같다. 이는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기 때문이다. 자, 밤낮으로 자고 일어날 때 그 씨가 돋아나서 자라니 어떻게 그리 되는지 그가 알지 못한다. 주인은 몰라. 그런데 이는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기 때문이다. 처음에는 잎사귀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뒤에는 이삭 안에 알찬 곡식이라. 그러나 맺히게 되면은 열매가 맺히면 그가 즉시 낫을 대나니는 수확할 때가 이르렀기 때문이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기 때문이다. 땅이 문제다 그 말이죠. 이제 씨 뿌리는 비유와 다른 비유인데요. 저는 여기서 이 이제 핵심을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기 때문이다. 땅에게 비료를 주고 거름을 주는 이유도 땅이 좋아지라고 하는 겁니다. 왜? 땅이 좋아져야, 땅이 기름져야 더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죠. 저 약간 농사를 져봤는데 우리 집 좀 뒤에 정원에도 제가 채소를 좀 심어놨거든요. 막 잡초와 같이 자라는데 <laughs> 또 매기 싫고 그래도 놔뒀습니다. 잡초랑 자라니까 <laughs> 그것도 또 멋이 있더라고요. 예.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어. 제가 이제 유기농 비료도 주고 그랬더니요. 얼마나 잘 자라는지 몰라요. <laughs> 왜? 땅이 좋으니까, 땅에 관심을 가지니까 스스로 잘 자라요. 땅이 문제다. 자, 땅이 뭡니까? 우리 마음밭 아닙니까? 여러분의 마음밭은 어떻습니까? 잘 관리하고 계십니까? 세상에 오염되지 않도록 조심하고 계십니까? 말씀으로 기도로 잘 다듬고 계십니까? 그러면은 일단 합격입니다. 왜? 말씀의 씨앗이 떨어지면은 스스로 자랍니다. 땅만 좋으면은 그냥 잘 자랍니다.
그렇잖아요? 예. 좋은 땅을 만드는 것이 우선이다. 자, 우리 모두 우리 마음의 땅을 잘 관리하고 만들어 갑시다. 겨자씨 비유. 겨자씨 하나와 같다. 땅에 뿌릴 때는 땅에 있는 모든 씨보다 작되 뿌린 뒤에는 그것이 자라서 모든 채소보다 크게 되며 큰 가지들을 내므로 공중의 날짐승이 그것들 그늘 밑에 깃들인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공중의 날짐승이 뭔데? 예? 겨자씨가 커졌어요. 아, 그럼 믿음이 씨앗이 커져서 교회가 크게 된다. 그렇게는 해석할 수 있는데 그러면 공중의 날짐승이 뭘까요? 이건 바로 항상 날짐승은 마귀를 의미합니다. 마귀. 이게 무슨 뜻이냐? 성경을 이제 좀 깊이 연구하는 분들은 그렇게 말해요. 겨자씨 하나를 땅에 심었는데 씨가 작지만 믿음의 씨앗이 자라면 크게 돼서 모든 채소보다 크게 된다. 큰 가지를 낸다. 바로 교회가 작은 씨가 뿌려졌는데 교회가 전 세계를 이제 뒤덮게 된다. 전 세계에 복음이 전파된다. 그런데 공중의 날짐승이 그늘 밑에 거한다. 이게 뭐냐? 교회 안에 마귀가 뭡니까? 마귀가 자리한다 그 말이죠. 마귀가 교회 안에 스스로 그들의 자리를 만든다 그런 말이에요. 실제로 그렇게 됐잖아요. AD 313년 기독교가 공인되면서부터 이제는 교회 안에 세상의 날짐승들이 스며들게 되었어요. 교회를 핍박하니까 하면 할수록 자꾸 부흥하니까 마귀가 뭡니까? 전략을 다시 세운 거죠. 교회와 세상을 합쳐버린 거예요. 그때부터 공중의 날짐승이 버젓이 버젓이 교회 안에 깃들게 되는 거죠. 자기들의 집을 짓고 떳떳하게 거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교회는 급속하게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루터를 통하여 종교개혁이 이루어질 때까지 약 1000년이 지나면서 교회는 완전히 교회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을 죽이고 박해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저를 내던져버리고 교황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그게 날짐승입니다. 그렇게 해석하는 해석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저는 저의 해석이 옳다. 그런 말 안 하겠어요? 예. 공중의 날짐승. 공중의 날짐승은 항상 마귀를 의미합니다. 왜 공중의 날짐승이 겨자씨 나무에 깃들입니까? 아무 상관없는데. 그렇죠? 깃들이고 자기 집을 짓고 해를 주기 시작한다. 이게 교회의 타락을 의미하는 겁니다. 네 번째, 너희 믿음을 어디에? 그렇죠? 이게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일이죠. 이제 큰 폭풍이 일어나고 파도가 배 안에 들이쳤을 때 제자들이 우리가 죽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38절. 그분께서 일어나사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에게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신즉 바람이 그치고 매우 고요하게 되거늘. 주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어찌하여 이렇게 두려워하느냐? 어찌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 예. 너희 믿음을 어디에 두었느냐? 너희 믿음이 없느냐? 질문 반문하시죠. 누가복음도 나오는데 Where is your faith? 그런 너의 믿음을 어디에 있느냐? 어디에 두었느냐? 즉 너의 믿음을 어디다 놓고 그렇게 두려워하느냐? 배 안에 내가 있고 너희도 믿음이 있는데 왜 이렇게 두려워하고 어쩔 줄 모르느냐? 저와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폭풍이 대작하고 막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고 곧 배는 물에 잠길 것 같은 그런 위험스러운 장면이 있을 수 있잖아요. 지금도 그런 분 혹시 계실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 주무시는 것 같아. 그죠? 하나님은 움직이지 않으시는 것 같아. 그래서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런 경우가 있죠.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은 말씀하시오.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왜 이렇게 두려워하니? 너의 믿음이 있잖아. 그걸 사용해. 내가 너와 함께 내가 타고 있는 배 안에 있잖아. 나는 자는 거 아니야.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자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 자는 거 아니란다. 너희들이 죽을 위기에 처했는데 어떻게 자겠니? 두려워하지 마. 네가 가진 믿음을 사용해. 그거 아니겠어요? 어떻습니까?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너희 믿음을 어디에 두었니? 그걸 지금 사용하거라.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와 함께 이 배 안에 있어. 배는 결코 전복되지 않아. 눈에 보이는 폭풍 두려워할 거 없어. 파도 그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
마가복음 4장 믿음을 사용하라. 예, 우리 모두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작은 믿음 사용해 봅시다. 믿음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커지는 거 아니겠어요? 네 부류의 사람들, 여러분 좋은 땅 중에서 100배의 결실을 맺는 그런 사람이 되십시다. 우리 모두 우리 마음에 좋은 땅을 만듭시다. 너희의 믿음을 어디에 있느냐? 믿음을 사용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